안녕하세요. 오늘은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져서 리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뭐 크게 버프된 몬스터가 아니면은 좀 언급은 안 하도록 할게요. 빨리빨리 진행하기 위해. 일단 암드래곤 나이트가 너프 당했습니다. 치명타 피격 시 15%에서 10%로 낮춰졌고요. 그 대신 효과가 추가되었습니다. 자신이 받는 피해의 15% 데미지를 반사시키는데요. 이것도 나쁘지 않는 효과이긴 해요. 그런데 계증 5%가 좀 더 좋다는 사실은 누가 말 안 해도 알겠죠. 어찌됐든 살짝의 너프를 주고 다른 효과 추가를 하면서 너프가 아닌 척 하는 패치인 것 같습니다. 다음에 헬레이디입니다. 3번 스킬인 포격이 30% 이하면은 확정 기절이었는데 체력이 50% 이하면 확정 기절로 변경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풍헬레이디가 좀 더 잘 쓰일 수 있도록 변경된 것 같아요. 다음은 물키메라입니다. 분쇄 3번 스킬이죠. 공격을 지정한 대상을 제외한 나머지 적 50% 감소. 이 부분은 괜찮네요. 네, 3번 스킬이 괜찮게 상향 먹었어요. 다음은 불키메라입니다. 붕괴가 적 강화 효과 1개가 제거되네요. 그러니까 상대방의 의지가 있어도 도발을 건다는 거네요. 이것도 뭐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. 저는 실레나만 생각해서 그런지 몰라도 강화 효과를 제거하고 도발을 건다? 이건 굉장히 메리트 있는 <clears throat> 상향이지 않나 싶습니다. 괜찮은 것 같아요. 불키메라도. 저는 불키메라가 없기 때문에 뭐 그렇게 상관은 없지만. 다음은 빛 오라클입니다. 3번 스킬인 시작과 끝 치 효과 추가가 모든 아군에게 1턴간 면역 효과를 추가합니다. 3번 스킬이 무적과 면역 그리고 힐까지 하는 효과로 변경된 거네요. 결국 이번 패치는 빛암 중에서는 빛 오라클이 선택받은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웅묘무사, 불웅묘무사인데요. 웅명재패가 회복 불가가 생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차례대로 효과를 부여한다고 쓰여 있고요. 이게 버프가 되면은 루메르 던전이 살짝 더 어려워질 수 있다는 느낌이 오네요. 그 다음은 풍팔라딘입니다. 3번 스킬이 체력이 가득 차 있는 아군에게 2턴간 면역 효과 부여였는데 절반 이상인 아군에게 2턴간 면역 효과를 부여하도록 바뀌게 되었습니다. 이 패치는 빨리 이루어져야 했다고 보는데 뭐 이 정도로도 잘 안 쓰일 것 같은 느낌은 좀 많이 듭니다. 다음은 물데몬. 패시브가 부활 시 자신의 레벨에 비례하는 쉴드를 생성합니다. 이런 패치가 좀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물데몬이 패시브로 부활하게 되고 그러면 피통이 1이 남습니다. 1이 남은 상태에서 자신이 턴 획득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턴 1 뺏기면은 바로 죽는 그런 상황이 많이 벌어졌거든요. 그런데 이런 패시브 효과가 추가되어서 그런 일을 방지하도록 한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물데몬은 자연스레 생각보다 좋은 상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이거는 저도 물데몬을 요즘 들어 많이 써봤는데 이 친구 굉장히 좋은 몬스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물데몬. 그 다음은 암해왕입니다. 드디어 버프를 먹나 보네요. 폐허의 왕 패시브죠. 매 공격 후 가한 피해 30%만큼 공격한 적 대상을 제외한 모든 적의 체력 감소. 적의 체력 감소면은 약간 불아프, 아마프 같은 체력만 감소되는 그런 느낌이네요. 약간 풍사막 삼스가 다 걸려있는 상태에서, 다 수면이 돼있는 상태에서 암해왕이 한 마리를 쳐서 공격해도 잠재있는 아군은 안 깨어지면서 피해량만 들어가는 느낌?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잘 모르겠어요. 솔직히 이게 큰 버프인가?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그 다음은 빈 유니콘입니다. 빈 유니콘은 모든 아군의 체력을 10% 회복하네요. 정화의 빛이 2번 스킬이거든요. 그러니까 피치명을 걸면서 모든 아군의 체력 회복 10%. 그래도 물 유니콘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암 유니콘입니다. 달빛 섬광. 공격 시 치명타 발생 확률이 100% 적용됩니다. 그러면 암 유니콘은 치명타를 챙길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. 이거는 매우 큰 버프입니다. 그 다음 불서큐. 잔인한 파국은 3번 스킬로 회복 불가를 걸어줬는데 스킬 쿨 타임 2턴 증가로 변경되었습니다. 그래도 좀 쓰기 변경되었는데 이게 은근 클 수가 있어요. 풍사막이랑 같이 쓰게 되면은 풍사막이 상대방 모두를 재워도 불서큐 3번 스킬은 수면을 깨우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레 쿨 타임 증가 2턴 증가를 넣을 수 있죠. 그리고 2번 스킬이 불서큐는 강화효과 제거입니다. 강화효과 제거에다가 약화효과를 거는 스킬이기 때문에 서큐버스 불이랑 풍사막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 살짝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이런 버프를 받은 거 보면은. 불재고 랜턴입니다. 3번 스킬인 불장단. 모든 적을 2회 공격하여 75% 확률로 지속피해 1턴을 부여하고 25% 확률로 적에게 걸린 지속피해 턴수를 1턴간 증가시킵니다. 약간 브로콜이랑 비슷한 느낌인데 불오컬 3스를 쓰고 불재고 3번 스킬을 쓰면은 엄청난 지속피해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약간 느낌상 그냥 시탑에서 쓰라는 느낌을 받고 있어요. 불빛 재고 랜턴 원령 출몰 2번 스킬이죠.
30%의 확률로 2턴간 빗맞음 확률 증가해서 30% 확률로 2턴간 방어력 약화로 변경되었습니다. 빗맞음이 방어력 약화로 바뀌었다? 그러면 매우 큰 버프입니다. 그러니까 째고한테 반각이 생겼다는 것 자체가 쓸 수 있다는 느낌은 들고 있어요. 불째고. 그 다음은 빛째고입니다. 변경 후 행동 불능의 면역이 생기고 적군의 턴 종료 시마다 내 공격력이 15%씩 최대 150%까지 증가합니다. 뭔가 불호공 빛드나 느낌인데, 빛드나는 정의라는 강력한 딜이 있습니다. 그리고 단단한 체력도 있고요. 근데 빛제고는 애초에 기본 체력도 낮고 공격형입니다. 이렇게 상향돼도 잘 안 쓰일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네요. 그 다음은 어둠 잭오랜턴입니다. 쉴드 대상이 자신에게서 아군에게 쉴드 생성으로 변경되었습니다. 암재고의 패시브가 적을 공격하지 않고 자신의 턴이 종료되면 내 레벨에 비례하는 3턴간 피해를 흡수하는 쉴드가 생성합니다. 쉴드가 있는 상태에서는 가하는 피해량이 50% 증가합니다. 그러니까 2번 스킬을 사용하면은 공격속도와 치명타 발생 확률이 증가하는데 거기에 암재고는 빼고 쉴드가 생성되는 겁니다. 그리고 아군에게 쉴드가 있으면 가하는 피해량이 50% 증가하는 거고요. 어떻게 보면은 피해량이 증가하는 건 계속 있을 수 있습니다. 아군에게 쉴드가 있는 한 계속 패시브가 발생하는 거니까요. 그래서 상향은 맞아요. 엄청 좋은 상향은 맞는데, 이게 딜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네요. 그걸 딜이 잘 나온다면 쓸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. 저는. 물실프입니다. 사이클론 각성이 공격속도 감소에 걸린 적을 공격 시 공게이지 50% 감소해서 75% 감소로 변경되었습니다. 이거는 그냥 봐도 상향인데, 그런데 지금 50% 감소해서 버그가 있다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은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이 내용만 보면은 큰 상향인 건 맞습니다. 다 도술사 바람 만파식적 아군 전체 스킬 쿨 타임 1턴간 감소. 약간 풍펭귄 생각나네요 이건. 그리고 자신의 스킬은 감소되지 않다고 합니다. 그리고 스킬 쿨 타임 1턴이 감소되었습니다. 이게 5턴이 된 건데 이게 쿨 타이밍 감소가 2턴이 되지 않기 때문에 4턴입니다. 그러니까 아직도 그렇게 좋은 몹은 아니에요. 풍도술사가 안 키우시는 걸 추천합니다 아직. 그 다음은 암도술사. 공격 게이지가 가장 높은 적을 1턴간 기절시켰는데 지정한 적 대상을 1턴간 기절로 변경되었습니다.
이거는 괜찮네요. 네, 암도술은 시탑에서 많이 쓰이는 몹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 다음은 2차 각성도 벨페가 이루어졌어요. 처음으로. 그래도 2차 각성을 좀 신경 쓰고 있다는 컴투스의 의지가 보입니다. 물 워베어 30% 부활에서 절반의 체력 부활로 변경되었습니다. 물 워베어 진짜 잘 안 죽겠네요. 그 다음 불 워베어. 저 불 워베어 말렙도 하고 스작도 다 했거든요. 반격시 피해량 증가 100%에서 200%로 변경되었습니다. 이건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포효하기. 도발 50%에서 100%로 변경되었네요. 이것도 좋아요. 좋은데 일단 안 쓸 것 같아요. 저는 풀 시작을 했는데 안 쓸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불픽시입니다. 소각이 대상 한 명을 공격했는데 적 전체 공격으로 변경되었습니다. 근데 이게 타입이 변경돼서 피해량도 변경된 걸로 보니까 이게 단일 대상은 진짜 셌거든요. 근데 적 전체 공격으로 변경되었다? 기대해볼 만한 스킬인 건 변화 없는 것 같아요. 안픽시 생명흡수. 적의 스킬 쿨 타임을 증가시킬 때마다 생명흡수 스킬 쿨 타임이 1턴씩 감소. 이건 봐야 되겠네요. 이게 3번 스킬이 3턴인데 2회 공격으로 바뀌고 쿨 타임 증가 성공할 시 두 번 다 성공시키면은 쿨 타임이 초기화된다는 느낌인 것 같아요. 이 친구도 잘만 쓰면은 쓸 수 있는 몬스터가 될 것 같긴 합니다. 전체 스킬을 보니까 실레나에서는 좀 애매할 수도 있어요. 그냥 키워볼만 하다 느낌 정도? 그리고 제가 가장 충격받은 불 드래곤 나이트의 상향입니다. 각성 효과가 효과 저항 25% 증가해서 용의 힘 스킬 강화로 변경되었습니다. 바로 평타죠. 평타 강화 효과, 피해량의 50%만큼 체력 회복. 저는 이 스킬 보고 좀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, 제가 실레나에서 요사를 쓰다 보니까 이런 불속성 딜탱들이 상향 먹는 게 굉장히 두려운데, 이 상향으로 인해서 불 드래곤 나이트는 흡혈이 그렇게 무조건 필요하지 않게 되고 폭주로 되게 세게 <laughs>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요사로 극 후반 가면은 불 드래곤 나이트 진짜 잡기 힘들거든요. 그래가지고 불 드래곤 나이트 실레나에서 자주 보일 거라 예상합니다. 요사 쓰는 유저는 정말 힘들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은 빛 오라클입니다. 각성 효과가 효과 적중 25% 증가였는데 이번 스킬이 풀 시작 시 100% 확률로 되는 거죠. 이렇게 80%에서 90% 된 거면은. 그리고 제거한 효과 하나당 2턴간 지속 피해에서 강화 효과 제거에 성공하면은 2턴간 공속 감소로 변경되었습니다. 이것도 네, 빛 오라클 상향인 것 같아요. 네, 상향된 것 같습니다. 100% 확률로 됐으니까. 그런데 큰 상향인가? 그것까지는 좀 모르겠네요. 매번 패치마다 느끼는 거는 제 의견입니다. 이거는 그냥 요사를 죽이려고 안달난 것 같아요. 패치가.
아, 미치겠네요. 솔직히 진짜 요사 저도 쓰기 싫은데 점수를 올리려면은 좀 요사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, 지금은. 근데 그거마저 좀 죽이려고 하는 느낌이라 밸런스 패치가 뭐 풍도르 먹으라는 소리겠죠. 저 풍도르 먹으러 가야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이렇게 멋진 파란 하늘 위로 나르는 마법 융단을 타고 이렇게 멋진 초록 바닷속을 달리는 빨간 자동차를 타고.